여러분 안녕하세요. 1호선 경부급행입니다. 제가 5시에 중동역 출사를 갈 예정인데요. 가기 전에 버스 종이 모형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 버스는 뚜뭉이카 버스입니다. 제작사는 대우 자동차에서, 그러니까 현 쉐보레에서 만들었고요. 이게 가장 최근에 나온 소형 버스일 것 같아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저 화면이 안 좋아가지고 뚜뭉이카라고 돼 있는데, 제가 제 동생이 있는데 동생하고 같이 놀 때 뚜뭉이라는 이름을 써요. 네, 그래서 제가 이름을 또 뚜뭉이라고 하고 지을까 고민하다가 그냥 전에도 스타렉스로 뚜뭉이카를 만들었는데 하루살인지 하루 지나서 내가 어디다 던지 모르겠는데 제가 잃어버렸어. 네, 일단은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미술학원도 안 다니고 그림에 별로 소질이 없는데 그래도 이 정도는 그릴 수 있어요. 저 진짜 그림에 소질이 없거든요. 아이고, 그림에 소질이 없어서. 네, 일단은 가기 전에 래스타 소개해드렸고요. 이따 5시에 중동역 출사한 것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유튜브에서 즐겁고 행복한 영상 시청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저는 <laughs> 1호선 경부급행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